이천십일 년 대규모 지진과 쓰나미로 인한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천십사 년 발전소 변압기 화재 사고, 천재지변으로 인한 재난, 예기치 못한 사고에 따른 피해를 최소화하기 위해 발전소 현장의 초기 대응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에 분산된 설비를 종합 관리하고 비상 상황 시 신속 대응을 위한 통합 지휘 체계인 본사 종합 상황실을 구축한 코엔. 발전사 최초의 통합 예측 진단 수행으로 대한민국 발전사의 설비관리 혁신을 선도하고 있습니다. 코엔은 통합 컨트롤타워 역할의 종합 상황실 운영으로 안정적인 설비 관리와 전력 공급 시스템의 기틀을 마련했습니다. 그동안 사업소의 비상관리 체계 및 설비 관리가 분산 운영되어 왔지만 이제 종합상황실 구축으로 다섯 개 사업소의 지휘 체계가 일원화되었고 통합적 설비 관리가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종합상황실에서는 통합 예측 진단 시스템 적용으로 전 사업소에 있는 설비 운전 현황을 빅데이터화하고 최적 진단하여 이상 징후를 조기에 감지 대응하고 있습니다. 또 운전 감시 시스템으로 실제 사업소의 운전 화면을 그대로 재현해 이십사 시간 상시 모니터링을 하고 있습니다. 각 사업소에 설치된 천오백여 대의 씨씨티비를 실시간 감시할 수 있으며 설비 감시 영상을 신속하고 빠르게 전송할 수 있는 최신 영상 전송 기술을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비상상황 발생 시 컨트롤타워 수행을 위한 비상대책본부가 구축되어 발전소 종합상황실 간 유기적이고 체계적인 비상대응 체계가 전개됩니다. 이러한 역할을 위해 운전정보 및 예측 진단, 운전설비 환경 감시, 재난안전, 신사업 및 신재생 등 관제에 필요한 모든 요소를 한눈에 파악할 수 있도록 쓰리디 이미지 기반의 사용자 환경으로 구축하였고, 상황별 예상 시나리오를 사전 설정으로 상황에 따른 신속한 화면 구현이 가능하도록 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을 활용하여 사내 전문가 및 전담 조직에서 전사 설비를 이십사 시간 진단, 모니터링하고 있습니다.
본사 종합상황실 운영으로 불시정지 한 건 예방 시 비계획 손실을 약 오억 원 절감하고 비상상황 조기 대응으로 인명 설비의 피해를 최소화해 대형사고 한 건 예방 시 재산 피해액 이십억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종합상황실을 통한 위기관리 체계의 고도화와 세계 top class의 발전소 설비관리 역량은 해외 시장을 개척하는 코엔만의 경쟁력입니다. 특히 이천십사 년 팔월 개소 이후 발전 여섯 개사를 대상으로 성과 공유회 및 벤치마킹 등을 통한 운영 노하우를 전파, 국내 발전사 대표 종합상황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안정적 설비관리 경험, 전력 공급의 노하우와 최첨단 아이티 기술을 접목해 완성한 코엔 종합상황실. 설비 고장정지 예방을 최우선 목표로 세계 발전사의 성공 모델로 발전 운영의 선진화를 이끌어 나가겠습니다.